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오늘은 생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생강을 노지 밭에다 심으려고 합니다. 작년보다 생강 노지밭이 조금 커질 예정인데요. 올해는 일반 생강은 심지 않고 토종생강 위주로 심으려고 합니다. 일반 생강보다는 토종생강이 약성이 좋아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올해도 농약을 쓰지 않고 친환경 자재를 써서 토종생강을 키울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 바로 생강에 싹을 틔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생강은 심게 되면은 싹이 나오는데 한 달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생강을 키울 때 가장 큰 애로사항이 바로 풀 뽑기입니다. 생강이 웬만큼 자라고 나서는 풀 뽑기를 좀 덜해도 괜찮은데, 초반에 생강이 나올 동안 그 생강이 웬만큼 커져갈 때까지 그 풀 뽑는 수고로움이 정말 커서 잘못하면은 풀에 갇히게 돼서 생강을 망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강에 싹을 틔워서 심어보자. 그러면은 감자와 마찬가지로 감자도 싹을 틔워서 심으면은 재배 기간이 짧아집니다. 재배 기간이 짧아지고, 그리고 풀 뽑는 수고로움, 즉 관리하는 수고로움이 적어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생강을 어떻게 싹을 틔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것은 제가 올해 처음으로 해본 건데, 지금 싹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날이 따뜻하고 그리고 습기를 계속 유지해줘서 그런지 싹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clears throat> 이제 물이 통과되는 플라스틱의 트레이입니다. 주로 이제 꽃을 담을 때 쓰는 이런 트레이인데, 컨테이너라고 해야 되나요? 예, 요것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다가 부직포를 깔아 주었습니다. 물이 잘 내려가도록 부직포를 깔아 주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흙이 들어있는 것은 상토입니다. 상토를 쓰는 이유가 바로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상토는 보통 풀이 없어요. 그리고 배양토라고 하죠. 다른 모종들을 키울 때 쓰는 그런 상토입니다. 이 상토에다가 생강을 묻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물을 축축하게 완전히 습기가 많게 거의 매일 물을 주다시피 해서 마르지 않게 축축하게 해서 지금 생강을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싹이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며칠만 더 키우면은 정말 많은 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싹이 나오는 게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걸렸습니다. 군데군데 싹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눈을 두 개 붙여서 심으면 되겠다 딱 싶으면은 딱 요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따로 자르실 필요도 없고, 눈이 하나 나왔죠.
예, 눈이 두 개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이렇게 그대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눈은 두세 개 정도 붙이고 심으시면 되고 크기는 적당히 요 정도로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통째로 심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통째로 심어 놓은 것도 군데군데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심을 시기가 되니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생강의 가장 제가 말씀드린 게 가장 어려운 점이 바로 싹이 나오는 게 굉장히 늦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생강의 싹이 나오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생강의 싹을 먼저 틔우시고 심어주시면은 생강을 관리하는데 그 수고로움이, 풀 뽑는 수고로움이, 관리하는 수고로움이 덜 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이 생강의 싹을 틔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생강밭 퇴비를 뿌리고 그리고 유기질 비료를 뿌리고 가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우선은 밑에다가 요 상토를 깔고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토를 깔고 그 전에 이렇게 부직포가 있으면은 물이 잘 통하는 부직포를 쓰셔야 돼요. 그리고 스티로폼이 있는데 스티로폼을 쓰시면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티로폼 물이 완전히 통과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잘 통하는 그런 상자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 부직포를 까시고 그 다음에 상토를 깔고 차곡차곡 한 두세 단 정도, 이 생강을 한 단 깔고 그 다음에 상토를 깔고 그리고 또 그 위에 생강을 깔고 상토를 깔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 요 정도까지 두세 단 정도까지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심어주고 흙을 수북히 쌓아주고 물은 축축하게, 거의 매일 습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매일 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 한 달 정도 따뜻한 곳에다 놓으시면은 물을 꾸준히 주시면은 생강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같이 생강싹이 아주 잘 나와서 요걸 그대로 심어 주시면은 여기서 뿌리가 나오고 싹이 금방 나오게 되어 풀 관리를 해주는 게 수고로움이 좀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닐을 씌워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짚을 깔아서 하실 수도 있는데 짚을 깔아도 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수고로움을 덜기 위해서, 그리고 관리하는 수고로움을 덜기 위해서 방제도 안 해도 되는 그런 수고로움을 위해서 이렇게 싹을 틔워서 감자같이 싹을 틔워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달을 거의 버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이맘때 생강을 이제 심으려고 5월 중순 정도에 심었는데 지금은 5월이 다 되었습니다. 올해 5월이 다 되었는데 작년보다 좀 빨리 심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싹을 틔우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4월 초에 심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싹을 틔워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묻어서 더 싹이 잘 나오게 우선은 싹이 조금이라도 더 나와야 되니까 군데군데 생강이 싹이 잘 나오도록 묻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물을 축축하게 주시면 됩니다.
예, 올해.
또 생강을 재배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생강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 생강을 심으실 때 아직 안 자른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생강을 자르고 나서 친환경으로 나온 뭐 잘자람이나 그런 분상으로 된 게 있어요. 아니면 잿가루 그런 것을 상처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시거나 아니면 2, 3일 정도 상처가 낫도록 말려서 심으시면 되겠는데, 이미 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잿가루 같은 것을 묻혀서 바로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싹이 또 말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싹이 많이 나와서 이번 주에 심으려고 합니다. 우선 빨리 밭을 만들고 퇴비를 지금 뿌려놨습니다. 그리고 유기질 비료로 바로 뿌리고 로터리 치고 이제 고랑 만들고 그리고 심어주면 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생강 싹을 틔워봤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싹이 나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네요. 우선 풀을 뽑는 그리고 관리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런 것을 많이 덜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심게 되면은 싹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이제 비가 잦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게 가뭄이어서 이 생강을 심을 시기가 조금 부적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심지 않았습니다. 이제 비가 잦게 자주 온다고 그래서 이제 다음 주가 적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생강 같은 걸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따로 물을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번 밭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밭을 할 곳입니다. 여기다가는 제가 저번에 설명드린 F4라는 유기농업 자재를 뿌려주었습니다. 균과 충을 줄여준다는 좋은 유기농업 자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생강은 균이 제일 중요합니다. 충도 중요하겠지만 균을 잡아줘야지 나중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아니면 역병, 갑자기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병으로부터 좀 안전하게 키우려고 요 밑바닥에는 이제 유기농업 자재를 제가 F4라는 것을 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미생물 자재를 뿌려주었고, 그 미생물이 이제 여기 있는 퇴비야 이런 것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이제 먹고 여기다가 더 이상 병이 발생하지 않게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퇴비를 뿌려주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유기질 비료, 광어 비료라고, 광어 그러니까는 어분이 많이 들어간, 골분과 어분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뿌려주었습니다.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